이 편이다. 그래니 미진할머니 로블록스. 지금 여기에 아마도 레드 같은데 그냥 전 이 사람들 대체 비, 비번을 모르는 것 같으니까 어? 내가 적을래. 그냥 영영영 삐삐삐. 터치가 불편하니? 내가 도와줄게. 삐, 삐, 삐. 뭐야? 아, 오케이. 영, 팔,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은 맞아. 아니야. 갑자기 틀려졌어. 한번 틀리면 계속 틀리는 건가? 이 사람 뭐 공략을 보고 있는 건가? 비번의 공략. 그럼 빨리 알려주세요. 저도 같이 갑시다. 어. 너 못하니 그냥. 오, 제가 뭐로 나가버렸어요. 이럴 어떡해. 내가 얻었던 다 열쇠들 키를 치면 되는데 왜 나가진 거야? 버튼을 잘못 눌렀어. 열쇠를 다 얻어야 돼 다시. 안 돼! 아니야. 어차피 내가 어? 어? 내가 어차피 어, 탈출할 수밖에 없지. 왜 이렇게 이거 불편한 거지? 약하고 이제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바로 초록색 가자. 바로 초록색 얻고 바로 여기 또 있지. 얻고 또 어, 있는데 또 있어. 난 내 생각엔 엄청 아직 많아. 엄청 많은 게 아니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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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아. 그래, 여기에 있어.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이런 게 있지. 근데 이걸 밟으면 얻어진다는 거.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 지하로 이제 가야 되는데, 지하. 지하에 가기 전에 여기로 가면 엄청나게 좋은 걸 알 수 있어. 엘. 아니, 뭐 엄청 안 좋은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여기에서 좀 뭐 할 거 있나 조금 봐, 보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들어 지나가 보기 하는 건데, 또 뭐대? 여기서 이렇게 일어설 수가 있고, 초록색 열쇠 키 고기 먹자. 냠냠냠냠. 초록색 열쇠는 필요 없었던 거였나? 안 돼! 어. 여기서 죽으면 이렇게 뛰는 거였습니다. 왜? 너 혼자 먹니? 어떠한 열쇠가 없어졌어요. 잃어버렸어요. 어떡해. 이걸 레드야. 그럼 초록이 없어졌다는 뜻인데. 초록 내가 꼭 얻어주지. 비켜, 친구야. 빨리 열쇠를 얻어야 돼. 어, 열쇠를 못 얻으면 어? 응충한 것에 내가 당해버린다고. 너 이거 안 돼! 열쇠가 또 없어졌어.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거였어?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나요? 이 게임이? 이 게임 이렇게 어려웠었나요? 이 게임이 이렇게 어려웠을 줄이야. 응충난 것. 아, 난 날씬. 난 날씬하다. 난 날씬하다. 오케이. 난 날씬하다. 난, 난, 날 수 있다. 어, 여기가 바로 보라색 열쇠였구만. 내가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열쇠가 필요해. 그럼 내가 죽으면 되지. 이거 여기 뜨는 이 영어 댓글로 부탁드리세요. 한글로 뭐 무슨 말인지. 월시유 이것도 아니고.
아까 그리고 보니까 그 저기 그 저기에 아, 왜 열쇠가 안 먹어져? 오케이, 먹었다. Blue door key. 어, 파란 열, 파란 문 열쇠라는 거고요. 어, 이건 보라색 문, 보라색 열쇠고요. 이제, 이제 그걸 찾아야 될 텐데. Key, green, green door key. 그린색, 그린색, 그, 그린색 뭐 얻을 수 있다. 그린색 키. 어, 뭐야, 여기 왜 못 들어가죠? 이 편도 엔딩을 못 보는 건가? 못 보면 망한다. 뭐야, 이거? 못 보면 내 인생은, 내 인생은 안 좋아진다. 그러니까 좀 봐줘라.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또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제대로 되고 있어. 이제 사람으로 변신한 다음에 다시 나는 날씬하다. 난난난난난난난난난 신하다. 할 수 있다. 보라색 열쇠를 여기다 해주고. 오케이, 그냥 키를 얻었다. 역시 그냥 키의 힘인가? 뭐야? 여기서 죽으면 망해. 난 날씬하다. 저 사람이 계속 방해하네. 난 날씬하다. 다시 이쪽으로 왔다. 또 여기 뭐가 있을 수도 있어. 어, 숨겨진 키나던가 없네. 이 키는, 어? 그? 그 숨겨진, 그 숨겨진 것을 하는 건데, 숨겨진 키인데 이게 바로 이 키로 무엇을 하냐? 무엇을 하는 거죠? 무엇을 하면 무엇을 하는 거죠? 무엇을. 어. Green! Green, green! Green으로 널 들어간다! 왜 안 들어가지냐? 왜 나, 나만 빼고 들어가, 들어가는 건가? 안 되겠어. 내 그린 열쇠를! 뭔데? 왜 내 그린 없, 없어졌어? 안 되겠어. 그린을 다시 찾아야 돼. 그린을 파랑이구나. 파랑은 어딨니? 어, 또 없어졌어. 이거 오류 있는 건가요? 대체 뭐죠? 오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 대체 여기 왜 있고, 그리고 그리고 왜 여기 그리고 옐로우 키도 찾아야 되는데 옐로우 키가 없어졌고 왜 여기로 도망치는 거지? 모르겠네. 그래, 파란 키를 찾아야지. 얘들아, 파란 키를 찾아야지. 파란 키. 파란 키가 어딨니, 얘들아? 내가 모르는 건데. 역시 그린은 여기지 당연히. 그리고 팔, 파랑. 파랑이 없네. 파랑을 찾아야 되네. 파랑 여기 있니? 여긴 곰돌이 있잖아. 곰돌이. 너 곰돌이 너 좋아하니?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할머니! 할머니. 죽을 준비 되셨나요? 아니, 난 총을 난 진짜 전 못 쏴요. 총을. 진짜 실력이 그냥 꽝이거든요. 그냥 그냥 아예 깡이다. 아, 그냥 그거죠. 블루키도 얻었어. 그럼 이제 뭘 해야 될 텐데? 내가 안 가본 곳이 없어요. 없는데 안 가본 곳이 있긴 있는데 나한테는 어 내가 어 실제 그래니 하면서는 이게 다야.
이게 다입니다, 전. 실제 그래니보다 어, 더 어렵습니다. 그 이유 알려줄까요? 왜 더 어려운지 알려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열쇠가 없어진다. 열쇠가 없어진다. 중간중간씩 중간중간씩 자기의 열쇠가 없어진다. 라는 게 바로 빨개진 거 제가 말해줬습니다. 가방에 아무것도 없고 사람 저기요, 이 그림판도 이거 다 맞춰야 되고 여기 있는 것도 다 해야 되고 아직 할 게 아주 많습니다. 가만히 있지 마세요. 잠깐만요. 엄마가 날 불렀어. 그렇다면 이제 어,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것만 하고 가지 그냥. 중요한 걸 중요한 게 뭐지? 레드키 다 있어? 뭐, 뭐야 이건? 레드키를 찾아라. 나한테 레드키가 있니? 레드키가 없구나. 레드키 얻었다. 새로운 열쇠. 이제 문만 열면 끝인데요. 잠깐만. 아니야, 아직 세 개야 더 부족해. 세 개의, 어? 그게 부족하다고. 뭐, 안 주는 거였어? 좀 뭐 또 있나 좀 확인 좀 해보자. 잠만요. 다음에서 봐요.